클싸이고요. 그리고 저의 동생 윤예빈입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베이블레이드를 할 거예요.
아, 저 크사이요, 크사이.
베이블레이드, 이 베이블레이드, 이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질리언 제우스, 카이저 케르베로스, 크라이스 사탄, 카오스, 제가 색칠했어요. 카오스, 그 다음 드레인 파브닐. 예, 이거 가지고 윤예빈과 함께 베이블레이드 시합을 할 거예요.
아, 예빈이랑 해.
자, 일단 규칙은 세 개씩 세, 가위바위보에서, 아, 윤예빈이 먼저 세 개를 고를 거예요. 동생이라서 잘 못해요. 세 개를 고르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개, 두 개, 세 개를 골랐죠. 그럼 제가 이렇게 됐죠. 만약에 예빈이가 이겼다. 그러면 이 귀여운, 이 귀여운 햄토리와 소원 열 개를 들어줄 거예요.
앱다리. 히히.
만약에 졌다. 그래도 햄토리는 주고 소원 한 개, 이 귀여운 햄토리. 만약에 지금, 지금, 만약에 지금 그 좋아요 수가 찍고 이제 이 주 뒤에 지금 좋아요 수가 백 개가 넘는다면 이걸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네. 이 햄토리는 여기 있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 있고, 자, 이제 고르겠습니다. 일단은. 자, 자, 일단 가위가위보로 해보겠습니다.
어머, 너무 죄송합니다.
자, 자, 예빈이 보여주죠. 자, 가위가위보. 오! 예빈, 아, 아, 그게 아니고, 아, 예빈이 먼저 고르세요. 예빈이 먼저 그 고른다 했잖아요. 세 개 골라요. 한 개, 두 개, 세 개.
짜야, 둘,
아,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할게요. 아, 근데 나이트, 나이트메어 롱기누스하고 드레인 파미넬은 그 자회전 런처를 있어야 되니까 들고 올게요, 저. 아, 제가 들고 올게요.
저도 들어올게요.
자회전 런처. 자회전.
제발.
자회전 런처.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자회전 런처 이런 거 있죠? 자, 문, 어이구.
껌.
자, 됐습니다. <laughs> 뭐합니까, 예빈씨. 자, 합니다. 자, 자, 이제 가겠습니다.
야! 가겠습니다.
자,
아, 예빈은 그러지 마세요.
아, 무거워요.
크사이라고. 크사이, 크사이.
싫어요.
예.
클사이는 아니잖아요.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도요.
자, 이 베이 장착 중인데 카메라가, 아, 예민군. 아, 예민군 이런다. 예민양 뭐합니까?
예빈양.
자, 일단 빨리 해봅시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졌잖아요. 어, 어, 잠깐만. 올리면 되겠다. 아, 뭔가 좀 더 올리. 야, 뭐합니까?
나 너무 세다.
아, 카메라 초점이 안 맞아. 잠깐만요.
오, 됐다. 됐다. 잘 보이죠? 네, 아주 잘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주 잘 보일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이제 한판 베이 결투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자.
예, 쇼타임.
만약에 제가 만약에 삼 점 내기를, 아, 딱 한 판 승부예요. 아, 딱 한 판 승부예요. 딱 한 판 승부에서 만약에 예빈이, 예빈이가 졌죠? 그러면 지옥을, 어, 무덤에 갖다 냅니다. 무덤이, 무덤이 레고예요, 레고. 당신의 카메라. <laughs> 잡니다. 쓰리, 투, 원, 고. 어, 자, 제게, 제게, 제, 그 제우스고요. 예빈이에게 카오스입니다. 잘 보이시죠? 네. 오, 제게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요.
제게 이길 것 같은데요?
과연? 아니요, 아니요. 아, 제게 이겼습니다. 그러면 예빈이는 무덤에 갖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진짜.
자, 무덤.
센 거 있, 저 센 거 있어요.
무덤 보이시죠? 얘가 무덤.
드램 파블리랑
자, 두 번째 배틀.
나이트.
전, 전 또 얘로, 아, 저는 엄청 약한 거. 작은 거.
저는 이거
네. 드레인 파보니를 잘 안 보여, 잠깐만.
드레인 파브리.
드레인 파보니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배틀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투, 원, 고.
하면 안 돼.
<laughs> 자, 예빈 양이 실패 슛을 했어요.
너도 이게 봐봐. 아, 아유.
다시 봐주겠. 예빈 양은 아직 어려가지고 다시 재경기 해드리겠습니다.
아, 따가워. 따가워요, 저.
영상 다 찍고, 만약 벌칙은 뭐냐면 딱밥 맞기예요. 진 사람은 진 사람은 딱밥 맞기.
아, 정말. 저 살, 살, 살살해요.
네. 아, 쓰리, 아, 투, 원, 고, 시작! 아, 예빈이 뭐 하세요?
아, 잘못 돌렸어. 잘못 돌렸어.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이게. 이게 마지막.
왜 이렇게
야, 예빈군은 왜 이래? 아, 예빈군이. 아, 그래서 예빈이 남자 같아. 자, 이렇게 할게요. 예빈 여자예요.
여자예요. 봐봐요.
네, 이렇게 안 돼.
봐요.
잠깐만요.
봐요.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 여자 보여줘.
여자예요.
자.
맞죠?
자.
구독, 좋아요 꾹꾹.
자, 두 번째 배틀.
들은 것이요.
어, 고. 오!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동점 아니야?
저, 저가
잠깐만, 이게 프레임 빠졌어. 아니, 좀 가, 빨리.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어디 갔어?
프레임 빠졌어요, 프레임.
잠깐만요. 제 거는 버스트가 됐고, 예빈이 거는 오버 피니시가 됐어요. 이게 무슨 거죠? 아, 이거 끼우지 마세요, 그냥.
무슨 그죠?
끼우지 마세요.
끼우지 마세요.
네, 끼우지 마세요.
자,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
아, 네 번째 판 아니에요? 일단 할게요.
아니에요, 세 번째 판 아닙니다.
아, 저는 바꾸겠습니다. 저는, 저는 요걸로. 저는 크라이스 사탄.
저는 드림 파블리,
아니, 너는 알잖아.
드림 파블리.
예빈이 거는 드림파워, 저는 크라이스 사탄.
저도 한 번만 보여줄게요.
아, 됐어요. 알잖아요. 할게요.
아까 키우지 마세요. 저쪽. 돌려요.
엄마, 아니, 안 돌려져, 이게.
뭐합니까? 왜 이래 못해요?
봐봐, 봐봐.
와, 윤예빈 초보 인정?
봐봐, 아유. 아, 이거 안 돼. 아, 돼.
잠깐만요. 이걸, 이걸 이렇게 할게요. 윤예빈 초보야.
여기 올라가서.
잠깐만요. 잘 보여요, 이게? 이 카메라 망할 것 같은데? 그냥 아야, 아파요.
<laughs> 잠깐만 염색할게요. 자, 돌리는 거 보세요.
안 맞아, 그게.
내가 보여줄게.
자, 이제 아야. 아니, 뭔가 좀 막아줘야지.
재밌다.
와, 안 되는데 어떡하지? 그냥 제가 카메라맨 할게요. 그냥 한 손, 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 돌릴 준비 좀 하고요. 아, 이게 제 거야.
자,
잠깐만, 충전기 어디 갔어?
몰라.
뭘 몰라? 자자, 자자 이제.
잠깐만. 자, 이거, 이거만 하고 이제 조금만 하면 이제 자야죠. 자, 잠깐만 기다려요. 돌릴 때 보여드릴게요. 빨리 돌려요. 시간 없어요.
일, 칠, 이, 일.
시간이 없어요. 어, 자, 갔습니다. 자, 예빈이께 나이트메어 롱게너스, 제게 크라이스 사탄이고요.
저게, 저게 이거고요.
과연
저 창민 거가 이렇게
창빈이 거. 우와, 예빈이 거 승. 자, 저는 무덤에 갖다 놓겠습니다.
너매.
무덤. 세 번째 배틀. 와, 나, 나 제우스밖에 없어. 제우스를 희망에 맡겨야 돼.
칠, 이, 일, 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쓰리, 투, 원, 고. 자, 돌렸어요.
이게 이거고요.
몇 개 돌고 있어요.
창민이 겠습니다. 쓸카이.
제발.
제발.
오, 무승부.
자, 이건 다시 해야 돼요.
무승부죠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니, 론처 한 손으로 꼽기가 힘들어. 이렇게 해야 돼. 잠깐만요. 자, 돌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아마 안 돼, 이게.
가출하였습니다.
예준아, 이게 안 돼서 그래.
나이트가 가출하였어요. 네, 알았어요. 자기가 못하는 거죠. 자, 빨리 하세요. 시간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이씨. 셔츠. 오케이. 어, 야, 이렇게 되면 안 돼! 아유, 정말, 정말. 자, 일단 갈게요. 저 카메라 눈이 없어요. 어떻게 준비 시간이 걸려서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 햄토리 보고 있어요. 햄토리, 햄토리. 아주 귀엽죠? 자, 이제 돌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돌렸어요. 자, 돌렸어요. 자, 제게 또 제우스고요.
또 나이트입니다.
예빈이께 나이트메어 롱기노스. 머리 치우세요.
여기 라이트 여기. 아, 정말.
아, 제게 이겼어요. 소름. 제비건 지옥으로 가두싸. 자, 마지막 드레인 파워의 대 제우스. 자, 마지막 판이에요. 여기서 진 사람 딱밤 한 대 맞고. 네. 아, 이거 발따귀 그 알지?
뭐야?
발따귀 이거 이거 맞고 갑니다.
발따귀가 뭐야?
그 무한도전에 나왔잖아요. 하나 만화에 발따귀 그거 맞고 가기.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네, 합니다. 살살 때릴게요. 살살 때릴게요.
아,
아주 살살. 알았어요.
발따귀 하지 마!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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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았어요. <laughs> 너무 울고도 쓰리, 두 번 고.
안 돼.
자, 또 졌어요. 또.
안 돼.
이거 못합니다. 보세요. 너무 못합니다. 맞죠? <laughs> 너무 웃겨요.
야, 야.
야.
안 돼, 이거 다른 걸로 바꿔줘.
<laughs> 돌리다가 이렇게 됐어요.
다른 걸로 바꿔줘, 빨리. 빨리, 빨리 다른 걸로 바꿔줘.
돌리다가 버스트 됐어요. 아, 싫어. 그냥 해. 아, 카오스 하던가.
왜?
그러면 이거 할게요. 다시 바꿨어요. 아, 아니 그냥 이거 해야 돼요. 그냥 그냥 하세요.
아, 씨.
아, 그냥 하라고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맞싸워.
구독, 좋아요.
아, 그 그만 말았어. 합시다. 자, 이미.